우리의 이 삶의 특징 중에 하나는 굉장히 편리한 세상이 다가오고 있지만 평안함이 없는 세상, 그런 사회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은 인간의 편리대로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데 우리의 마음속에는 평안함이 없는 거죠. 이게 이 현대의 특징이 아닐까 생각해 봤어요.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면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데요. 그 내용 중에 우리가 늘 고백하는 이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오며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 라는 내용이 나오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세요. 어, 이것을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있게 고민해 볼 때에 어, 첫 번째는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 때에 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지요. 그리고 조금 더 우리가 미시적으로 접근을 해본다면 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가정, 그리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 결혼, 그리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우리가 어떤 배우자와 만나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일터에 나가서 실수를 했어요. 그래서 막 많은 질책을 받고 마음의 상처가 생기기도 하죠. 그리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있고요. 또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그 결과에 대해서 인정을 받지 못하기도 하고 좋지 못한 결과를 얻기도 합니다. 근데 이러한 여러 가지 그 좌절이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의 그 가정을 이루고 따뜻한 그 배우자의 한마디가 참 저에게는 위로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진짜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그런 기쁨을 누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에게 주신 질문은 사실 저에게만큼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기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개인으로서 정말 중요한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가정을 이루어서 사는 것이 우리가 인생 백 세 시대를 잘 살 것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에 정말 가장 오랫동안 마주하고 가장 오랫동안 소통하는 것이 배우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되면 현재의 부모님으로부터 독립을 하게 되고, 그리고 독립된 가정에서 다시 자녀를 낳게 되고, 그 자녀가 또 결혼을 하게 되면 결국 끝까지 함께하는 것은 배우자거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기도죠. 음, 그러면 그 배우자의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성경 말씀 외에 진리는 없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먼저 상대방을 사랑할 줄 아는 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그릇만큼 사랑할 만한 배우자를 만나게 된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시겠죠. 그런데 제가 만나게 될 그 배우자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자녀에게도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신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결국에는 내 자신이 먼저 사랑이라는 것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을 때 그만한 배우자를 만날 수 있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배우자의 기도를 우리가 할 때에 선행되어야 될 기도 일 번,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배우자를 사랑할 만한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를 해요. 이것은 상대방의 말을 귀담아 들을 수 있는 능력을 갖는 일이고, 또 상대방을 이해하는 눈을 갖는 일이고, 또 상대방을 어려움으로부터 생각하는 섬김의 그 시작의 훈련입니다. 이것들이 잘 쌓일 때에 아름다운 관계가 시작되고 그러한 배우자를 우리가 만나게 되는 계기가 마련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이제는 정말 내가 생각하는 그 배우자에 대한 모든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세속적인 생각이 아니고요. 이 기도의 핵심이 있습니다. 이 기도를 하면서 정말 나라는 사람이 어떤 이상형을 갖고 있는지를 점검해가는 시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떠한 소개팅을 한다든지 만남을 가졌을 때에, 아, 나는 이런 사람을 좋아했는데 저 사람이 이런 사람인가? 라고 기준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 사람들을 만나봐야, 아, 내가 이런 사람을 어, 좋아했었구나, 또는 와, 이런 사람이 있구나, 이분이 나의 배우자가 될까? 이런 어떠한 시너지들이 생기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열심히 만나십시오. 좋은 배우자를 기도하시면서 열심히 만나서 또 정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서 이 땅 가운데 살면서도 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